자, 그래서 우리가 C번 같은 경우 1번 잘 보세요. 주어가 지각하는 것은이 주어야. 그런 다음 어디로 가야 돼? 서술형으로 가야 돼. 아니다. 얘 먼저 가야 돼. 이해 갔어요? 2번은 어떻게 해야 돼? 나는 주어 가야 돼. 동사 끝마치다 이게 먼저 가야 돼. 그럼 3번은 초콜릿을 너무 많이 먹으면 여기까지가 주어야. 해지다. 동사 가야 돼. 4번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까지 가야 돼. 그리고 이다. 바로 가져야 된다고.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를 여러분들이 위에 주어진 단어를 배열하면 분명 그 단어는 꼬여요. 왜냐면 동사가 동사처럼 생긴 아이들이 많이 나오거든. 그러면 내가 진짜 서술형에 써야 되는 동사가 누구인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예를 들면 얘들아, C번에 2번 같은 경우 보세요. 우리가 지금 다행히도 여기서는 writing이라고 주어졌지만 여러분 시험 문제에서는 writing이 아니라 write가 써져 있어. 그리고 뒤에 finished하고 ed가 붙어 있지만 시험에는 ed 따위는 붙어 있지 않아. 그러면 동사처럼 생긴 애들을 계속 주어진단 말이야. 이해가? 그럼 그런 아이들을 우리가 주어 동사의 진짜 main verb를 빼고 나머지는 pp로 바꾸거나 ing로 바꾸거나 to부정사로 바꿔줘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주어, 동사, 목적어 순으로 잘 맞춰줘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 갔을까? 그럼 C번에 1번에 being late 해줘야겠지. 늦는 것은 주어가 되니까. Being late is not a good habit. 2번 나는 끝마쳤다 이렇게 가야 된다고. I finished 무엇을 writing my final report. 이렇게 목적어 가야 된다고. 세 번째, 초콜릿을 너무 많이 먹는 것은 이렇게 갈 거야. Eating too much chocolate. 너를 뚱뚱하게 만들다 써야 되니까 makes you fat. 네 번째, 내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는 my favorite pastime is video game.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Is playing video game. 5번에 he was ashamed 우리 pp까지 가져야 돼. 여기는 다행히도 ashamed of라고 주어졌지만 시험에는 ashamed의 ed도 안 주고요. of도 안 줘. ashamed 하나밖에 안 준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봐야 돼? 그는 부끄러웠다를 먼저 보고 be ashamed of를 생각을 해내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갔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면 he was ashamed of cheating on the math test까지 이렇게 서술형으로 갈 수 있어야 돼. 자, 맞으면 동그라미, 틀렸으면은 체크를 해줘요. 선생님이 맞고 틀리는 거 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75쪽 갈게요. 자, 답만 쭉쭉쭉 불러볼게요, 얘들아. A번에 1번에 calling, 2번에 to build, 3번에 helping, 4번에 to see, 5번에 gathering, 6번에 to give, 7번에 watching. 자, B번에 1번에 to support, 2번에 watching, 3번에 to provide, 4번에 playing, 5번에 give up ing 할게요. teaching까지 가도록 합시다.
자, C번에 1번 이런 아이도 주어 동사 같이 가줄 것이야. 그러면 Linda decided가 나와야 된다. 염색하다라는 dye도 있지만 얘들아, 여기서 동사는 누굴 가르쳐야 돼? 결정했다라는 아이가 동사로 와야 된다고. 그러면 주어 린다, 동사 decided, to부정사 같이 갈 to dye her hair blonde 이렇게 가줘야 돼. 2번도 마찬가지로 deny도 동사, commit도 동사야. 그러면 어디 것을 먼저 써야 돼? 그녀는 부인하다가 먼저 와야 돼. 이해 갔어? 그러면 she denied committing the crime 이렇게 가져야 된다라고. 자, 세 번째, she put off doing his homework until the last time까지 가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뒤로 갑니다. 자, 76쪽에 우리 답만 고르도록 할게요. 자, 1번에 regret ing. 이 부분은 우리가 해석해봐야 된다 그랬어. 우리가 미래형과 과거형으로 쓸 수 있는 단어가 to부정사가 오는지 ing가 오는지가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개를 생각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래서 A번에 1번에 telling, 2번은 prefer to 가능하고요. prefer sitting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prefer sitting, prefer to sit 둘 다 가능하고 3번에는 tries to be 가져야 되겠지. 4번에 don't forget to take pictures 가지고요. 5번에 to say, 6번에 making 가능하고 to make 둘 다 가능합니다. 자, 7번에 begin도 역시 쉬운 단어로서 뒤에 ing 가능하고 to부정사 가능하니까 complaining 가능하고요. To complain 둘 다 가능해요. 자, B번에 1번 he gave up eating fast food. 선생님이 중간에 잘라서 읽는 부분 잘 들어야 돼. 그 부분이 우리가 독해를 할 때 자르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자, 얘들아. 자, 2번 try to participate actively in class. Number 3, Tim remembers locking the front door. 4. I regret to say that I can't accept your invitation. Number 5. Matt forgot to bring his umbrella. 6번 She likes going to the movies 해도 되고요. 혹시 to go 써도 괜찮습니다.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쳐야 내가 맞는지 틀리는지 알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자, 의미상의 주어 우리가 소유격 또는 목적격 만들어 준다 했어. 77쪽에 A번에 1번에 his being 해도 되고요. him being 해도 상관없습니다.